하니라. 아멘. 데메드리오의 충동질에 선동당해서 폭도로 변해버린 에베소의 은세공장이들은 에베소의 중심대로인 아카디안 대로에서 바울의 조력자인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잡아 아데미 여신의 이름을 외치면서 야외 연극장으로 끌고 갔습니다. 에베소의 중심 도로에서 일대 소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에베소의 중심 도로인 아카디안 대로에 가득 차 있었던 인파들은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끌고 가는 지금 데메드리오와 그의 추종자들, 그들이 소요를 일으켜서 사람들을 끌고 야외 연극장으로 끌고 가는 모습을 보고 군중 심리에 이끌려서 다 같이 야외 연극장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야외 연극장에서 영문도 모른 채 무조건 남들 하는 대로 지금 소리를 막 지르고 있는 겁니다. 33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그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 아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 지금 에베소의 야외 연극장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데메드리오의 선동에 충동질을 당한 은세공업자들이 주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에게 은이나 구리를 파는 상인들도 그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유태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이들이 바울의 조력자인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잡아 야외 연극장으로 끌고 온 주축 세력들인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유대인들이 지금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자기들이 소요를 일으켜서 지금 에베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군중들을 야외 연극장으로 끌고 왔는데 지금 야외 연극장에 모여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왜 여기 와 있는지 아무 영문도 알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에베소 시민들은 유대인들에 대한 감정이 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주 50년경에 제국의 수도인 로마에서 폭동을 일으킨 유대인들이 로마 황제 글라우디오에 의해서 로마에서 추방을 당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짐승 취급을 했습니다. 더불어 유대인들은 어느 민족보다도 재물에 밝았습니다. 그러니까 소요를 일으킨 유태인들 그리고 이방인들은 짐승 취급을 하고 어느 민족보다도 돈을 밝히는 민족 유대인. 그래서 에베소 시민들이 생각할 때 유태인 하면 좋은 감정을 가질 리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지금 이 큰 소요 사태를 자신들이 일으켰는데 이것에 대해서 해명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을 억지로 군중들 앞으로 내밀어서 지금 이 상황을 설명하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알렉산더의 의복이라든지 그의 행색을 볼 때 에베소 시민들이 보니까 저 사람은 유태인이구나, 이 사실을 안 순간 그 알렉산더의 해명을 들으려 하지도 않고 그때부터 한 목소리로 아데미 여신의 이름을 외쳤다는 거예요. 그러기를 2시간 동안 계속했다. 그랬을 때 에베소의 서기장이 지금 야외 연극장에 나타났습니다. 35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에베소 사람들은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무슨 자부심이냐면 에베소 신전에 아데미 여신의 그 신전을 지키는 신전지기다 라고 하는 자부심을 에베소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 사실을 알고 있었던 서기장은 먼저 그 사실을 부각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에베소 시민들의 자부심을 추켜 세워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야외 극장에서 무려 2시간 동안이나 소리 지르고 있는 군중들에게 경거망동하지 마라. 그대들은 아데미 신전의 신전지기들이 아니냐. 그 자부심에 걸맞게 행동해야 된다. 이렇게 주문하고 있는 겁니다. 37절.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지금 야외 연극장에 몰려든 군중들 대부분은 자신들이 왜 여기 와 있는지, 그리고 자신들이 지금 소리 지르고 있는 그 내용이 뭔 내용인지 태반이나 그 영문을 알지 못하고 있었지만, 서기장은 이 소요 사태에 대한 전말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데메드리오와 그 추종자들에 의해 지금 끌려온 바울의 조력자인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는 아데미 신전에서 그 어떤 물건도 훔치지 않았다. 그리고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어떤 것도 신이 될 수 없다라고 선포한 사람은 바울이지 가이오와 아리스다고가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지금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마치 죄인처럼 너희들이 야외 극장으로 끌고 왔는데 이거 불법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그러면서 지금 데메드리오와 그의 추종자들에게 너희가 만일 뭔가 고소할 일이 있다 그러면은 정해져 있는 재판 날에 와라. 그리고 총독도 지금 이곳에 와 있으니 총독에게 그걸 요청해라. 그런데 만약에 그 이상의 것을 원하고 싶으면 민회에 정식으로 요청해라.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서기관은 아무 까닭도 없이 이렇게 소요 사태를 일으키면 사람들이 다칠 수 있고 사람들이 다치게 되면 그것에 대한 책임을 너희들이 져야 된다. 지금 이렇게 말을 합니다. 41절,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서기관은 야외 연극장에 모인 군중들을 해산시켰습니다. 서기관의 이 설명을 듣고 보니 영문도 모른 채 그 야외 연극장에 모여든 사람들은 지금 자신들이 불법 집회에 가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좀 전까지만 해도 영문도 알지 못한 채 무조건 소리 지르고 있던 이 사람들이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각자 제 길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가 안 보이는데 헬라어 원전을 보게 되면 여러 곳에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로 에클레시아라고 번역된 단어는 민회. 39절에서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이때 민회라고 하는 단어가 에클레시아예요. 두 번째 에클레시아로 번역된 단어는 그 모임입니다. 41절에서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그때 그 모임이 에클레시아예요. 첫 번째 에클레시아와 두 번째 에클레시아와는 구별된 또 하나의 에클레시아가 있는데 그것은 데메드리오와 그의 추종자들에 의해서 끌려온 바울의 조력자인 가이오와 아리스다고입니다. 에클레시아는 밖으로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전치사 에크와 부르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칼레오, 이 두 가지 단어가 합해서 에클레시아가 된 거예요. 그리고 에클레시아의 뜻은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 그래서 우리는 흔히 에클레시아 그러면 교회 이렇게 번역해서 사용을 하는데, 본래 에클레시아는 교회라는 뜻이 아니었고 민회라든지 모임이라든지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하고 뭔가를 결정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여있는 걸 에클레시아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와 두 번째 민회와 그 모임이라고 번역된 에클레시아는 그 부르심의 주체가 사람인데, 세 번째 에클레시아는 그 부르심의 주체가 사람이 아니고 주님이라는 거예요. 부르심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모임이 교회가 될 수도 있고, 그 부르심의 주체가 사람이면 아무 의미도 없이 모여있는 군중들의 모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에클레시아입니다. 그 모든 우리 모임의 주체가 주님이실 때 그 에클레시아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다. 우리는 이 시대 역사 속에서 조수교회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에클레시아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이 교회인데 우리 자신이 진정한 에클레시아, 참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를 부르신 그분이 사람이 아니고 주님이라는 사실을 인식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이 주님이심을 인식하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깨닫고 사는 사람만 이 예배당 안에서만 거룩하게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예배당 밖에서도 영원한 생명과 진리의 빛 되신 그 주님의 뜻을 따라 어두운 이 세상을 밝히는 주님의 참된 빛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사람이 부른 존재가 아니고 사람에 의해 선동당하거나 사람에 의해 충동질 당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우리가 참된 바른 에클레시아로 살아갈 때 이 세상은, 이 시대는 우리로 인해서 더욱 새롭게 변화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부름에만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다른 사람들의 시시비비만을 가리는 민회와 온갖 선동과 충동질에 좌지우지당하는 미련한 군중의 모임에 불과할 때가 많습니다. 예배당 안에서는 거룩한 에클레시아였지만 내 일상의 삶 속에서는 에클레시아와 동떨어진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오늘 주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미 나를 불러주셨고 십자가의 보혈로 나의 죄를 깨끗하게 하여 주셨고 죄와 사망의 올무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셨음을 다시 각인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에 힘입어 일상의 삶 속에서 참된 에클레시아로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곳 조수교회로 불러주신 주님의 섭리가 이 시대의 역사 속에서 아름답게 결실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